합석해도 되겠습니까?
아이고, 아이고 그러세요, 부장님.
오늘은 구내식당 시찰이십니까?
어이, 그 음식 맛이 예전보다 좀 못한 것 같아? 자네 생각은 어떤가?
글쎄요, 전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요. 우리 구내식당 워낙 음식 맛있게 해서.
아니요. 양념이 좀 싱거워.
뭐 입맛이야 회장님.
어이구 막.
할아버지 입맛이 정확하시죠. 음. 아버지 드세요.
먹어. 너 좋아하는 거잖아.
지금 회사 관두는 건 너무 아깝다.
할 수 없잖아. 친정엄마가 아프니까 애를 맡길 데가 없는 거.
하, 유치원 갈 나이까지만 어떻게 버티면 되는데. 좀 더 찾아봐, 애 맡길 곳.
아야, 그 여직원들 육아 문제 대책안 마련해봐. 그 본사의 어린이집을 짓는 쪽으로다가.
예, 알겠습니다.
이홍배 이십만 원. 어, 이름이 없네. 어? 혹시 이거 아버님 반지 아니에요?
맞아요, 아빠 거예요.
어, 진짜네?
이걸 누가 놓고 간 거죠?
이름이 없는데요. 부의금만 있고요.
누군가 아빠 반지를 갖고 있었다는 거잖아.
아빠 아는 사람이 갖고 있었다는 건데 누굴까? 그리고 아빠는 왜 반지를 준 거지? 한 번도 뺀 적 없던 반지인데.
뭔가 기분이 안 좋아.
예, 여보세요? 예, 재무이사님. 덕분에 아빠는 잘 모시고 왔어요. 예, 내일요? 네, 회사로 나갈게요.
재무이사라면 회사분이세요?
네, 회사 문제로 얘기할 게 있나 봐요.
내가 같이 가줄까?
어, 아니야, 천안. 내가 누나랑 같이 갈게.
부도라뇨? 갑자기 왜 부도가 나요?
사실은 사장님이 돌아가시기 전부터 많이 힘들었어. 장례식 동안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애썼는데
그럼 회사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?
뭐 어떻게든 막아봐야지. 근데 돌아올 어음이 너무 많아서 각오는 해야 할 거야.
말도 안 돼. 아빠가 어떻게 해서 키운 회사인데.
그러면은 아버님이 남기신 유산은 얼마나 되죠? 사실은 장례식장에 사채업자들까지 찾아왔었거든요.
사실 빚이 더 많을 겁니다.
아니, 사는 집도 있고 주식이나 예금, 하다못해 들어놓은 보험도 있을 텐데 어떻게 빚이 더 많아요?
제가 아는 바로는 집도 제대로 담보가 되어 있을 겁니다. 보험도 몇 달 전에 다 깼고요. 추진 중이던 신규 사업에 자금을 다 밀어넣었는데 이 계약이 불발돼서.
그런데도 아빠는 우리한테 내색 한 번 안 했던 거예요? 혼자서 그 힘든 걸 다.
정신 바짝 차려야 해.
너무 속상해요. 혼자서 그렇게 힘들게 가셨다는 게.
뭐 우선은 한정 승인을 하도록 해.
한정승인이요? 그게 뭐예요?
그, 그게 뭡니까?
사실은 상속을 포기하는 건데 이 상속 포기 시에는 친척들한테 채무가 넘어가기 때문에 한정 승인을 합니다.
모든 보험이 다 해약됐네요, 석 달 전에.
이게 다 뭐야? 왜 이렇게 돈이 없어? 우리 완전히 망한 거야? 그런 거야, 누나? 대답 좀 해봐. 그런 거냐고.
빚이 훨씬 더 많아. 오늘 조사한 걸로는.
아, 그럴 리가 없어. 우리가 왜 빚이 많아? 네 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. 이 집만 해도 시세가 얼만데.
집도 빨리 내놔야 해. 팔리는 대로 은행 대출부터 정리하고.
아, 싫어! 얘 이 집 절대 못 팔아. 내가 들어올 때 이 집을 어떻게 꾸몄는데? 들어올 때 인테리어만 이억 들여서 싹 고친 내 집이야.
엄마 이러지 마. 안 팔면 경매로 넘어가. 은행이 가만 놔둘 것 같아?
아, 말도 안 돼. 이거 뭔가 잘못된 걸 거야. 네 아빠가 이렇게 놔뒀을 리가 없어. 나랑 니들 얼마나 끔찍히 여기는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놨을 리가 없다고.
대체 아빠는 뭐 하는 사람이야? 이렇게 해놓고 죽으면 어떡하라는 거냐고. 왜 때려?
말이면 나야! 아빠 생각은 조금도 안 해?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지. 우리한테 내색도 한번 못 하시고 끙끙대셨는지 짐작도 안 되냐고!
준혁이 밑에서 일을 배우라뇨.
아따 되다. 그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배워야지.
아, 회사 안 간다니까.
좀 진지하게 대화할 수 없니?
나는 회사 관심 없어. 나중에 유산으로 그 위치 좋은 곳에 건물이나 몇 채 줘. 임대료나 받게.
본부장 자리 하나 만들어주세요.
뭔 본부장이야? 아무것도 모르는 애한테 회사 위계질서가 있는데.
준혁이도 입사 이 년 만에 부장 승진시키셨잖아요.
아니, 그걸 내가 승진시켜줬냐? 능력 있고 성과가 좋으니까 대표이사가 승진시킨 거지. 아, 그러고 내가 일선에서 손 뗀 지가 언젠데 감나라 대추나라 하겠어.
태자는 아버님의 유일한 핏줄이에요. 회사를 물려받을.
회사는 잘 키울 사람이 경영하는 게 맞는 거야.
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. 그런 의미에서 나는 탈락.
아야, 그 준혁이한테 얘기해 놓을 테니까 출근해. 아, 그 매일 오는 것도 지겹잖냐?
안 지겨워. 놀 게 얼마나 무궁무진한데.
아버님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태자 아빠 때는 안 그러셨잖아요. 회사 일 제대로 안 배운다면서 그렇게 윽박지르면서 매일같이 싸우시더니 왜 태자는 방치하세요?
나가봐. 좀 쉬어야겠다.
어.
치, 속게나 타나 보네.
아, 단단히 삐졌나 보네. 며칠째 전화도 안 받는 거 보니까.
왜?
어, 민주야.
용건이 뭐야?
아이, 그만 화 풀라고.
할 말 있음 빨랑해. 나 바빠.
저녁인데 뭐하러 바빠?
오빠 짐 정리하라며.
아, 고맙다 강민주. 역시 너밖에 없다. 한국 오면 내가 맛있는 밥 살게.
한 달치는 사야 돼?
아이, 그럼 한 달이 아니라 일 년치도 사지. <laughs>
근데 학교는 그만두는 거야?
어.
오빤 뭐든 쿨해서 좋겠다.
어째 비꼬는 거 같냐?
그냥 오빠 인생이 부러워서 그래. 뭐든 고민도 없고 힘든 것도 없고. 근데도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사니까.
그치. 내 인생이 내 팔자가 상팔자지. 아무래도 할아버지가 이름을 잘 지어준 것 같아. 내 이름이 태자, 뭐 황태자 아니냐.
태자야, 태자야, 일어나. 태자야.
음, 음, 음. 아유, 왜 회사예요?
준혁이 만나보고 가래, 회장님이.
아, 싫은데.
얼른 내려. 준혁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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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네. 아.
올라오라니까.
<laughs> Good afternoon.
일어나. 사무실 가서 분위기도 보고 직원들이랑 인사도 미리 하게.
아, 형까지 왜 이래? 나 출근 안 한다고.
회장님께서 신신당부하셨어. 회사에 취미 좀 붙이게 해보라고.
나 태자야. 황, 태, 자. 내가 언제 하기 싫은 거 하는 거 봤어?
태자야,
할아버지도 결국엔 나 못 이겨. 그러니까 괜히 형까지 말려서 애쓰지 마. 갈게. 형 얼굴 봤으니까.
정말 회사 들어올 생각 없어?
네버. 회사는 형이 잘 키워. 배당이나 두둑이 나오게. 부탁해.